네, 안녕하세요. 소운입니다. 저희가 5월에 배운 한자는 조동사, 동태조사, 구조조사에 관한 한자를 배웠었는데요. 우선 8개의 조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었고, 이 조동사는 동사의 앞에 위치하였으며 동사를 도와서 그 능력이나 가능성, 당위, 발음 등을 나타냈었습니다. 동태조사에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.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며 동사 뒤에 위치하고 그 동작의 완료나 진행, 과거를 나타냈었죠. 마지막으로 구조조사에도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. 명사, 동사 등 뒤 앞뒤에 붙어서 어법적인 관계를 나타내는데 쉽게 얘기를 하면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을 하거나 동사, 형용사 뒤에서 그 정도나 가능성을 나타내는가 하면 동사나 형용사 앞에서 부사어를 만들어줄 때 사용을 했었습니다. 우선 조동사를 보면 想, 무엇을 하고 싶다, 想, 想, 무엇을 하겠다, 하려고 한다, 의지를 표현을 했었죠. 要, 要, 무엇을 할 줄 안다, 会, 会, 무엇을 할 수 있다, 能, 能, 무엇을 해도 된다, 可以, 可以, 무엇을 해야만 한다, 得, 得, 마땅히 무엇을 해야 한다, 应该, 应该, 감히 무엇을 할 수 있다, 敢, 敢. 예를 들면 吃, 먹다, 먹고 싶다, 想吃, 想吃, 먹겠다, 要吃, 要吃, 먹을 줄 안다, 会吃, 会吃, 먹을 수 있다, 能吃, 能吃, 먹어도 된다, 可以吃, 可以吃, 먹어야만 한다, 得吃, 得吃, 마땅히 먹어야 한다, 应该吃, 应该吃, 감히 먹을 수 있다, 敢吃, 敢吃. 네. 동태조사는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며 동사 뒤에 사용을 했었죠. 了, 着, 过. 了는 무엇을 했다, 동작의 완료를 나타내고 着는 무엇을 하고 있다, 무엇을 하면서 무엇이 어찌져 있다, 진행을 나타냈으며 过는 무엇을 한 적 있다, 과거형을 나타냈었습니다. 예를 들면 看, 보다, 看了书, 책을 보았다, 看着书, 책을 보고 있다, 看过书, 책을 본 적 있다.
마지막 구조조사는 的,的,的 한자는 틀리지만 발음이 모두 같았죠. 摆手的는 무엇이 명사의 앞에 쓰이며 그 명사를 수식을 할 때 사용을 했었으며 双人的는 동사나 형용사 뒤에서 그 정도나 가능성을 나타냈었으며 土地的는 동사나 형용사 앞에서 부사어를 만들어줄 때 사용을 했었습니다. 핸드폰인데 어떤 핸드폰? 나의 핸드폰. 我的手机,我的手机. 예쁜 핸드폰. 漂亮的手机,漂亮的手机. 새로 산 핸드폰. 新买的手机,新买的手机. 네. 말하는 정도가 어때요? 잘해요. 说 말하다, 说得好,说得好,说得不好,说得不好. 이번에는 가능성, 할 수 있다는 得了, 할 수 없다는 不了. 去는 가다, 갈 수 있다, 去得了,去得了, 갈 수 없다, 去不了,去不了. 土地的玩, 놀다, 즐겁게 놀다, 부사어를 만들어주죠. 开心的玩,开心的玩. 네, 오늘은 이렇게 조동사, 동태조사, 구조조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5월에 배웠던 한자 중 다음 자 한자에 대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로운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